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8월 27일 토요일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5장 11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결코 자는 자보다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오늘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죽은 자들을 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잔다라고 하는 자들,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는 자들인 거죠. 그래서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한다. 계속 이제 부정형이 반복되어지는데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없는 다른 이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믿는 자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는 자들 또한 예수님과 동일한 모습으로 다시 부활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이름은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무슨 말이냐면 주님께서 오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중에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먼저 주님을 만나기 위해, 마중하기 위해 공중으로 끌어올려 올라갈 때에 우리는 이제 그들 다음을 이어서 우리도 그들과 함께 라는 거죠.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님과 항상 함께 있다. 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휴거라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말하는 휴거라고 하는 부분은 대부분 이제 마태복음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 뭐 둘이 땅에 밭을 갈다가 하나는 들림을 받고 하나는 남김을 얻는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그런 휴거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모든 신자들이 죽은 자들이나 산 자들이나 이렇게 하나님에 의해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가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할 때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 안에 있는 부활에 대한 소망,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주께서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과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고 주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는 소망으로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때와 시기죠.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때의 시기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너희들에게 쓸 것이 없다. 왜냐하면 그 시기와 때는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마치 밤에 도둑이 임하는 것처럼 갑자기 임할 것이다. 특별히 이제 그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그들은 이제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이죠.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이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것처럼 갑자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그들은 결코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이제 구약에서부터 동일하게 나오는 거죠. 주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축복이고 공의이며 정의가 실현되어지는 것이지만 누구에게는 심판의 날이죠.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것이며 그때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형제들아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라고 하는 그룹과 대조시키고 있죠. 너희는 어둠에 속해 있지 않다. 그래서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들에게 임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고 낮의 아들들이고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으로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시기의 흐름을 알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빛, 낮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이나 주변이 드러나 보이는 것이고 그것을 깨닫는 것을 의미하니까 주님이 오시는 그날 또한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라고 이야기하진 않지만 이때쯤이라고 하는 이쯤이라고 하는 상황이 그 정황이라고 하는 부분이 클리어하게 드러나 있게 되지요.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죽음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요 낮의 아들이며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그러므로 라고 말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가 빛의 아들, 낮의 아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때와 시기는 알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밤에 도적이 임하는 것처럼 갑자기 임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그 빛의 아들, 낮의 아들답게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과 같이 밤이나 어둠에 있는 이들이 잠에 들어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면 안 된다는 거죠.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낮에 속했기 때문에 낮에라고 하는 것은 모든 행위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리고 해야 될 일이 아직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인다고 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 에베소서에서 전신갑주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서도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볼 수 있죠. 가슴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슴에 붙이는 갑옷의 그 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믿음과 사랑으로 우리의 가슴을 보호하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전신갑주를 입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삶을 만천하에 드러나 환하게 드러나 있는 낮에 행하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행하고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라는 것인데 너희가 지금 잘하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지속해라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그리스도가 오시는 날까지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 세우기를 지속하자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나눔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장면을 상상해 본다. 주님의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의 웅장한 소음 앞에 내 몸이 전율한다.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땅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림을 받는 모습을 상상해 본다. 내 몸도 하나님께서 들어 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기를, 그리고 주님과 항상 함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내 몸과 마음을 맡긴다. 이 마지막 날의 장면이 나에게 과연 위로가 되고 있는지 점검해 본다. 나와 함께 교회를 이루는 이들에게 이 재림의 장면으로 위로하고 또 위로를 받을 수 있는지, 주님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진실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고 있는지, 내 믿음의 소망에 대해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된다. 두 번째 나눔입니다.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이다. 주님께서 밤에 도둑같이 이르실 것을 알고 있지 않는가? 예기치 않은 시간에, 잠에 취해 있을 시간에 갑자기 임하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나는 깨어있는 자로 오늘을 사는가? 대낮을 살면서 사실은 밤을 살고 있는 것처럼 살지는 않는가? 의식이 없는 몽유병 환자처럼 믿음의 옷을 입고 있지만, 일어나 움직이고 있지만 내 의식, 내 믿음, 내 영은 잠들어 있진 않는지 경계해 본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씀이다. 내가 잠들지 않는 이유는 내 노력이나 깨어 있으려는 애씀 때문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바뀐 내 존재 때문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은 나를 빛의 아들, 낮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에 사는 자가 되게 하셨다. 나는 이 세상의 밤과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해야 한다. 이 빛, 낮, 아들의 나라에 속한 자임을 기억하자. 그래서 나는 주님의 오심이 도적같이, 도적이 오는 것 같이 두렵거나 갑작스럽거나 파괴적이지 않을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기를 원한다. 네 번째 나눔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바뀐 내 존재에 합당한 삶을 살자. 깨어 정신을 차리자. 낮에 내 행동과 생각이 다 드러나는 것을 기억하자. 조심하고 근신하며 소망과 믿음을 따라 살자. 정신을 차리자. 믿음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보호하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꿈꾸는 미래가 오늘 나를 향해 다가오는 것을 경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 믿음이 내 존재가 변화된 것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안에 사는 자인 것을 알게 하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깨어 오늘을 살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